여러분, 웹3의 가치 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? 오늘은 말이죠. 단순히 돈 놓고 돈 먹는 투기가 아니라 진짜 가치를 만들어내려는 두 네트워크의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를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 자, 바로 이 질문입니다. 디지털 화폐, 이거 진짜 가치가 얼마일까요? 사실 이 질문이야말로 지금 암호화폐 시장 전체를 뒤흔들고 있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이라고 할 수 있죠. 그래서 오늘 저희가 따라갈 길은 이렇습니다. 먼저 지금 시장의 가격이 진짜 가치인지 한번 따져볼 거고요. 그 다음엔 커뮤니티 합의로 가치를 만드는 Pi Network, 그리고 인간의 존재 자체로 가치를 만드는 InterLink, 이 두 가지를 살펴볼 겁니다. 그리고 이 둘이 결국 같은 비전을 향하고 있다는 걸 보게 되실 거예요. 마지막엔 이 모든 게 우리에게 어떤 미래를 보여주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? 가격과 진짜 가치. 이들은 과연 같은 걸까요? 특히 투기라는 문제점을 중심으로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 지금 우리가 보는 대부분의 암호화폐 가격, 솔직히 말해서 이건 거의 투기판이죠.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막 롤러코스터를 타고 정작 그 프로젝트가 뭘 하려는 건지 얼마나 유용한지는 아무 상관이 없어지는 거예요. 어떤 자료를 보니까요. 지금 시장은 진짜 코인이 아니라 나중에 줄게 하는 약속어음, 그러니까 IOU 같은 걸로 거래를 한다는 거죠. 이건 뭐 몇 년 동안 개발자들이 땀 흘리고 커뮤니티가 애써 만든 노력 같은 건 그냥 무시해버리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.
자, 이걸 보면 딱 감이 오실 겁니다. 왼쪽은 우리가 아는 거래소 가격이에요. 투기꾼들 손에 오르락내리락 변동성 엄청나고 단타치고 빠지기 바쁘죠. 근데 오른쪽을 보세요. 생태계 가치. 이건 완전 다른 이야기입니다. 커뮤니티가 우리 이거 이 정도 가치로 쓰자 하고 약속하고 실제로 사용하면서 만들어지는 가치죠. 훨씬 안정적이고 장기적인 비전을 보고 가는 겁니다. 완전히 다른 세상이죠.
그렇다면 이런 투기판에 대한 대안은 없을까요? 있습니다. 바로 첫 번째 주자, 파이 네트워크입니다. 여기는 아주 간단하고 강력한 아이디어를 내세웁니다. 화폐의 가치는 우리가 직접 정한다.
파이 네트워크의 핵심 아이디어가 바로 이겁니다. 글로벌 합의 가치, 줄여서 GCV라고 부르는데요. 이게 뭐냐면 외부 거래소 시세 같은 건 신경 끄고 전 세계 파이 사용자들이 우리 파이코인 하나당 이 정도 가치로 하자 라고 서로 약속하고 합의한 가격을 말하는 겁니다. 말 그대로 커뮤니티가 만든 가격인 거죠.
파이 네트워크의 창립자인 니콜라스 코칼리스 박사가 한 이 말이 모든 걸 설명해 줍니다. 파이의 가치는 개척자들이 만드는 만큼의 가치를 가진다. 정말 멋진 말 아닌가요? 가치는 누가 정해주는 게 아니라 그걸 쓰는 우리, 바로 우리가 직접 만드는 거다. 이런 철학인 거죠.
그래서 이 철학을 그냥 말로만 끝냈을까요? 아닙니다. <laughs> 실제로 행동에 옮겼죠. 2022년에 파이 커뮤니티가 우리의 합의 가치는 이거다 하고 정한 금액이 놀라지 마세요. 무려 파이 하나당 31만 159달러였습니다. 네, 여러분이 아시는 그 원줄 파이 숫자 맞습니다.
에이, 그냥 자기들끼리 장난으로 정한 숫자 아니냐고요? 천만에요. 이게 그냥 숫자로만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. 실제로 이 GCV를 믿고 따르는 활성 유저가 전 세계에 100만 명이 넘고요. 이 가격으로 파이를 결제 수단으로 받는 상점도 30만 개가 넘습니다. 이미 이 가격으로 2천만 건이 넘는 거래가 블록체인에 기록됐어요. 이건 진짜로 살아 움직이는 생태계라는 뜻입니다. 투기 자산이 아니라 진짜 일상에서 쓰는 돈을 만들겠다는 거죠.
자, 지금까지 Pi Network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. 이번엔 좀 더 다른 관점에서 가치를 바라보는 프로젝트를 만나보겠습니다. 바로 InterLink Network입니다. 여기는요, 가치가 훨씬 더 근본적인 곳, 바로 나라는 인간의 존재 자체에서 나온다고 말합니다.
인터링크가 내세우는 개념은 행동평판입니다. 이게 좀 생소하죠? 쉽게 말해볼게요. 요즘 인터넷에 가짜 계정, 봇, AI 너무 많잖아요. 이런 세상에서 나는 진짜 사람이고 꾸준히 활동하고 있어. 이걸 증명하는 것 자체가 엄청난 가치를 지닌 자산이 된다는 아이디어입니다. 정말 기발하지 않나요?
그럼 이 행동평판은 어떻게 쌓는 걸까요? 그냥 막연한 개념이 아닙니다. 아주 명확한 단계가 있어요. 첫째, 얼굴 스캔 같은 걸로 나 여기 있는 진짜 사람이야 하고 아이디를 만들어요. 둘째, 매일 앱에 들어와서 체크인도 하고 여러 활동들을 합니다. 셋째, 이 모든 활동이 시스템에 차곡차곡 기록돼요. 나만의 활동일지가 만들어지는 거죠. 마지막으로 이렇게 쌓인 기록이 바로 나의 존재 증명, 즉 행동 평판이 되는 겁니다. 이건 누구도 뺏어갈 수 없는 나만의 자산이 되는 거죠.
그래서 인터링크는 이렇게 말합니다. 진짜 FOMO는 코인 가격 오르는 거 놓치는 게 아니라고요. 진짜 두려워야 할 건 초창기부터 이 활동 기록을 꾸준히 쌓을 수 있는 기회를 놓치는 거라고 말이죠. 왜냐하면 이건 돈 주고 살 수 있는 게 아니니까요. 시간과 꾸준함만이 만들 수 있는 거잖아요.
자, 그럼 지금까지 살펴본 파이 네트워크와 InterLink Network, 이 두 모델이 어떻게 같고 다른지 한눈에 비교해 보겠습니다. 표를 보시면 파이 네트워크는 커뮤니티의 가격 합의에서 가치가 나온다고 보고 인터링크는 검증된 인간의 활동 그 자체가 가치라고 보죠. 목표도 파이는 안정적인 화폐를 만드는 거고 인터링크는 신뢰할 수 있는 사용자 네트워크를 만드는 거예요. 방법은 분명 달라 보입니다. 그런데 정말 신기한 건 이렇게 다른 길을 가고 있는 것 같은 두 프로젝트가 결국에는 똑같은 결론에 도달한다는 겁니다.
바로 그 공통된 결론이 가리키는 곳, 그곳에 웹3의 미래가 있습니다. 당신의 참여가 어떻게 새로운 경제가 되는지 마지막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
결국 이겁니다. 파이도, InterLink도 둘 다 똑같이 외치고 있는 거예요. 디지털 세상의 진짜 가치는 투기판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바로 여기 진짜 살아있는 인간, 당신의 적극적이고 꾸준한 참여에서 나온다 라고 말이죠. 이건 그냥 투기 시장에 대한 거부가 아니라 아예 가치의 패러다임을 바꾸려는 혁명적인 생각입니다. 이 문장 한번 곱씹어 보세요. AI, 봇, 가짜 계정이 넘쳐나는 세상에서 검증된 진짜 인간이야말로 가장 희귀한 자원이 된다. 정말 그렇지 않나요? 앞으로 디지털 세상이 온통 가짜들로 뒤덮일수록 나는 진짜 사람이다 라는 이 증명 자체가 그 어떤 것보다 귀하고 가치 있는 자산이 될 거라는 얘기입니다. 자, 오늘 이야기의 마지막 질문입니다. AI가 모든 걸 대체하는 시대. 어쩌면 여러분이 가진 가장 강력하고 가치 있는 자산은 다른 무엇도 아닌 바로 나는 검증된 진짜 인간이다 라는 이 사실 하나일지도 모릅니다. 가격 차트가 아니라 사람을 중심으로 가치를 만들어갈 때 과연 어떤 미래가 펼쳐질까요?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게 되는 질문인 것 같습니다.